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아멘. 자, 룻다에 이르러서 샤론 평지를 지나서 욥바에 가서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거주하고 또 거기에서 60km를 걸어가서 가이사랴에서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 설교를 하고 약 한 100km, 120km 되는 그 가이사랴 지방에서 예루살렘 성까지는 오르막길의 연속입니다. 그 길을 베드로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다시 본연의 업무로 예루살렘 교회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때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 즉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다 함이 베드로의 발보다도 더 소식이 먼저 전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2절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할례자들, 이 할례자들은 누구를 이야기하냐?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자들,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가 쇠가 빠지게 사역을 하고 돌아왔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라고 그렇게 격려하지는 못할 망정 뭐라고 얘기합니까? 거기에 보시면 비난하여 이르되, 3절 그 비난의 내용이 뭐냐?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자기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 체험도 받았지만은 그러나 어떻든 우리는 유대인이고 모세로부터 율법을 613가지나 받았는데 특별히 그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하게 율법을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 이 식사 예절, 식사 율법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을 잘라서 먹으니까 유대인들이 막 비난하잖아요. 이 먹는 것과 관련해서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컨텐츠가 나옵니까? 유대인들도 이 식생활과 관련해서 율법 예식이 아주 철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가지고 거기서 식사를 같이 하고 그 집에 유하고 그런 것들이 이게 교회 안에서 비난과 비판의 화살이 이 베드로에게 완전히 쏠리게 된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베드로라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어요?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세상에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 4절에 보시면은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 동그라미. 여러분, 이 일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룻다, 욥바, 가이사랴를 순회 심방 사역을 하면서 성령이 자기 자신에게 어떤 역사를 나타냈는지, 고넬료의 집에까지 가서 거기에서 복음 전도를 끝나기까지의 모든 일을 이야기하죠. 이 일을 베드로가 어떻게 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차례로 설명해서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 보통 누가 비난할 때 갑자기 마음에 꼬임이 되고 혈기가 올라오면 네가 뭘 안다고 나를 비난해? 아, 당연히 이런 반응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누군가 자기를 잘 알지도 못하고 비난할 때 혈기로 반응하지 않아요. 남편이 쑥 속을 뒤집어놔요. 자식들이 확 하고 속을 한 번 더 엎어놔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아, 이게 지금 남편의 혈기, 자녀들의 혈기가 아니고 지금 사탄 마귀가 우리 가정을 운동장 삼으려고 하는 거구나. 아, 그러니 내가 기도함으로 깨어서 분별하고 영적으로 반응해야 되겠구나 하고 벌써 영적 바리케이트가 자기의 감정선 가운데서 쳐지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사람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 영적 바리케이트를 우리가 치고 사탄 마귀의 참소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베드로가 자기의 그 사역을 변증하고 변명할 때에 5절에 보시면 내가 욥바시에서 줄치세요. 기도할 때에. 내가 그냥 내 생각과 내 혈기와 내 판단으로 이 모든 사역을 진행하지 않았고 나는 순간순간 성령께 묻고 행했고 성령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영적 교제 기도 과정 가운데 내 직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내 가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말하는 사람도 벌써 한번 감정에 영적 바운스, 영적 바리케이트가 쳐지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아, 이거 내가 생각 없이 얘기한 거 아니야? 아, 내가 실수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그 이야기하는 사람의 얘기를 경청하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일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오시면은 그냥 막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본당에 들어와서 기도부터 하고 그거 하세요. 그게 처음에는 저도 이 마음이 비꼬아가지고 아유 자기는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저렇게 티내네 이렇게 판단해요 저도. 근데 오륜교회에서 사역하면서 기도하시는 사역자들 많이 봤는 그 사람들 다니엘 기도하면 막 지방으로 1년에도 막 수백 개씩 하니까 제 사수 목사님 통해서 배웠던 게 뭐냐, 김은호 목사님 통해서 배웠던 게 뭐냐, 어딜 가든지 거기가 사업장이든 거기가 교회든 거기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이든 심지어 세상 사람을 만나는 사람이든 거기 가서 먼저 기도하고 교제를 시작하더라고요. 기도하고. 그리고 심지어 다니엘 기도에 강사 초청합니다 그러면은 그 브라이언 목사님은 목사님 잠시 기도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전화 끊더니 한 10분 있다가 목사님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기도에 서로 쓰려고 난리예요. 거기 한 분 쓰면 그냥 책 몇만 부씩 팔리고 1년 강사 일정이 꽉 채우고. 그런데도 그러니까 자기 세워달라고 로비하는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들은 다 잘라. <laughs> 제 속에 그 팀 안에 있으면서 아이고 저걸 알려줘야 되는데 막 알려주고 싶어. 그런 사람들은 다 명단 표지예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환상 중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서 드리워졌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늘로부터 내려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기도 중에 위로부터 내려오지는 것으로 채워야 돼요. 땅으로부터 기인한 걸 내 마음으로 채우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상처를 받거나 아픔을 당하면 맨날 그 마음들이 꼬여진 것들이 풀어지지가 않아요. 왜요? 억울하니까. 왜요? 변명하고 싶으니까. 왜요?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고 인정받고 싶고 그리고 나는 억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관철시키고 싶으니까요. 그게 다 땅의 것들이에요. 땅의 것들. 어제 한 목사님이 전화 왔는데 그분은 여기서 같이 서울에서 사역하다가 김해 한 50명 되는 사실상 뭐 우리 교회보다도 작죠. 근데 교회 역사는 50년이 지났어요. 거기 청빙 받았어요. 전화 와가지고 최 목사 너무 힘들어. 차라리 개척할 걸 그랬어. 그래서 아유 형님 개척 안 해와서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개척. 왜 힘드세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두 분이 있는데 그렇게 힘들게 한대.
네, 부임한 지 9개월 됐는데 이제 신혼 기간이 끝났다 이거야. 그러니까 설교부터 시작해서 복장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내내 사역에 대해서 이전 원로 목사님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 목사님 왜 이렇게 하시냐고 하면서 막 피드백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아주 힘들어 죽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형님 용서하고 들으세요. 살아있으니까 그래. 죽어야지. 살아있으니까 자꾸 힘들다 그러는 거지. 죽어봐요. 십자가 앞에서 날마다 기도로 씨름하고 나는 죽었습니다 하고 죽어야지. 그러면 누가 쿡쿡 찔러도 아, 아프네 힘드네 그런 생각 안 들어요. <laughs> 용서하고 들으세요 그랬더니 허허 막 웃으시면서 최 목사 네 말이 맞다고. 여러분 살아있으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죽으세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신 것처럼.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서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 이거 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 혐오하는 것들. 어휴 더러운 거, 저런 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아, 그런 것들이 어디서 내려와요? 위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환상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거라고 부인할 수 없는 게 뭐냐? 7절에 보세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소리가. 빛이 있으라. 창세기 1장은 소리로 시작해요. 여러분 소리는 뭐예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소리는 영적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에 영적인 권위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말이 영적인 것으로 생명을 살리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당기는 그런 놀라운 영적 권세를 취하고 온전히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게 개꿈이 아니네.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환상이네 라고 확증했던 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리가 뭐라고 자기에게 얘기합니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에휴, 이거 어떻게 먹어 이 더러운 것들. 예? 막 기고 막 그런 것들. 그랬더니 잡아먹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절대 그럴 수 없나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안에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요? 나는 그거 못합니다. 난 그거 안 됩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럴 때 두 번째 소리가 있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에 보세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면 아무리 더러운 것도, 아무리 죄가 많은 것도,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오염된 것도 다 깨끗하고 거룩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clears throat> 아침에 잠깐 오셨다가 주중에 뭐 목요일 날 한번 오시고, 저는 일주일 내도록 있잖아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은 복도에서 막 문신한 사람들, 심지어 막 화장실에서 담배 핀 사람들, 맨날 가가지고 홀든팝 사장님하고 그냥 싸우고 씨름하고, 제 안에 어떤 마음이 자리냐면 어휴 저 노름쟁이들. 누군가를 만나면 아휴 저 속된 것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얼마나 프레임이 많은 줄 아세요? 그러니까 전도를 해도 그 복음 전도가 능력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이 사람은 안 돼. 이 사람은 절대 돌아올 수 없어. 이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아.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면 여러분, 그 사람도 어떤 살인자도 어떤 간음자도 어떠한 불구자도 어떠한 가난한 자도 어떤 문제가 있는 자도 어떤 우울증 환자도 다 주님 앞에 돌아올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제가 엊그저께 제 아들이 다니는 기독교 대안학교 가가지고 부모 교육을 받았는데 거기서 그러더라고요. 자식을 변화시키는 부모의 핵심이 뭔지 아시냐고. 그 교목 목사님이 그래요. 자식을 변화시키는 부모의 핵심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부모의 예배가 변해야 됩니다. 예배가 변해야 됩니다. 결국 예배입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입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냐면, 세상에 거기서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눈물의 십자가를 관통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편견을 가지지 않고 자식을 향한 경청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너는 이게 문제니까 넌 이걸 고쳐야 돼가 아니라 네가 요즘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 라고 이야기하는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부모의 겸손한 경청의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부여잡고 바둥바둥 십자가를 관통하는 기도를 주님께 올립니까? 그리고 10절에 보니까 이런 일이 세 번 있었다는 거예요. 먹어라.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이 깨끗하신 걸 왜 네가 더럽다고 하냐? 먹어라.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이 깨끗하신 걸 왜 네가 더럽다고 하냐? 먹어라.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깨끗하고 하시는데 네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 이게 세 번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유대인들이 올라오자마자 자기를 플랜카드 해주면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는 못할 망정 비난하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자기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요? 얼마든지 나라도 야고보 사도가 그랬든 아무개 사도가 그랬든 나라도 비난했을 거야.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여러분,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난할 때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함부로 판단 못합니다. 저는 자기 의견과 주장을 너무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들 보면 막 심장이 막 그래요. 어? 아니 저렇게 어떻게 확신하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또 표적 설교한다고 그럴까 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저 얘기는 나는 아니지, 누군가 들어야지. 우리 안에 이게 너무 많아요. 저부터서도. 그러니까 우리 안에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죠. 너무 거짓말을 잘해요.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안 두렵나? 아니 교회 와서 어떻게 저렇게 행동하지? 하나님이 안 두렵나? 11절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의 내게로 보낸 사람이, 고넬료가 세 사람을 보냈죠. 그런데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이 형제 6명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집에 들어갔다. 60km나 돼서 욥바에서 가이사랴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포함해서 7명 간 거죠. 여러분, 율법에 의하면 2명만 있으면 그 증인이잖아요. 근데 이방인들에게 성령 세례가 내려진 것을 베드로 포함해서 7명이 본 거예요. 이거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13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여기서 말하는 그는 고넬료입니다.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에, 거기 동그라미 치세요. 구원받을 말씀. 여러분, 이 구원받을 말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이르라 함을 보았다거늘 15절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느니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마가다락방 성령 세례 사건입니다. 똑같은 사건. 성령이 비둘기처럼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불의 혀 같은 것들이 각자의 머리 위에 임한 거예요. 그리고 혀가 갈라지고 그리고 방언이 터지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걸 7명이 본 거예요. 누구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자기들이 혐오하는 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그렇게 임한 겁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간 베드로가 어떤 말씀이 생각났다라고 이야기해요? 16절 보세요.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도다. 이거 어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장 5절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죠. 아, 물 세례도 중요한데 성령 세례가 더 중요하구나. 여러분, 우리는 다 물 세례 받고 또 세례식하고 입교 교인으로 인정받고 또 그렇게 그리스도인을 구주로 영접했다라고 그렇게 예전적 예식을 행하죠. 그러나 물 세례보다 더 중요한 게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이미 성령은 우리 가운데 내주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성령을 인정하고 인격적이신 성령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방언하는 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통변하고 예언하는 거 아니에요. 특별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하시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영적인 우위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하심을 믿고 성령의 음성대로 따라가기로 결정한다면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영혼 구원의 역사를 동일하게 행하십니다. 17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 동그라미, 이게 성령이죠. 이게 선물이에요. 누가 절대 하나님 앞에 잘났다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뭘 잘했다고 주는 것도 아니고 안 했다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모든 자들에게 주신 선물이 성령입니다. 성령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는데 내가 뭐라고 그걸 막겠냐고. 이 성령 받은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뭐예요?
베드로나 함께 갔던 6명이나 고넬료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 안에 참된 회개가 있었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참된 회개는 영적으로 보면 그 마음판이 겸손으로 부드러운 마음판인 거예요. 이게 성령 받을 만한 준비가 끝난 상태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성령 받을 만한 받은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성령의 강력한 열망과 간절한 심령이 있어요. 나 성령 받아야 되는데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는 저 말씀을 내가 믿고 취하고 오늘 이 하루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 성령님이 인격적이시라고 그랬으니 성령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내 마음을 온전히 주관해 주세요. 오늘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에 가장 중요한 선택부터 가장 사소한 선택까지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친다라는 저 말씀, 성령님께 묻고 시작하여 성령님께 묻고 마쳐지는 내 인생의 하루가 되고 이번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참된 회개와 성령을 향한 간절한 열망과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요, 제 아내도 막 교회가 이렇게 공매에 나오고 막 이렇게 힘들면, 어제도 아내랑 산책하면서 로또 나갈까 <laughs> 이런 생각. 근데 얼마나 이율배반적입니까? 제 아내 아까 제가 어떤 마음이 있다고 그랬어요? 저 노름하는 놈들. 근데 제 아내도 그런 마음이죠. 땀 흘리지 않고. 그러니까 제가 자꾸 제 자신의 연약함을 나누는 걸 용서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저만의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우리 똑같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를 프레임 안에 가둡니까? 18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여기 다른 번역 성경에는 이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에 의심이 풀어져서, 그 다음 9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을 회개. 여기 회개 나오죠? 회개와 성령의 간절한 심령, 영적인 침체 가운데 있는 성도들, 예배가 지금 회복되지 않은 성도들, 이 두 가지를 꼭 마음에 새기십시오. 올 10월 한 달을 <clears throat> 영적 침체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받는 한 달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10월 말에 가을 온리교회 부흥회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10월 한 달에 완전히 영적인 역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변증과 변명을 보세요. 저는 인상 깊은 것이 무엇이냐? 고넬료가 얼마나 하나님 성령 받기 이전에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그랬다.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민족을 위해서 실제로 구제 사역을 하는 행함과 믿음이 일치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내용 없어요. 베드로는 철저히 변증하고 변명할 때 누구 이야기만 해요? 예수님 이야기만 해요. 저는 이런 거 보면 너무 마음이 무너져요. 설교하면서 내가 나됨을 얼마나 성도들에게 자랑한 이야기가 있지는 않았나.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무슨 학위가 몇 개고 내가 얼마나 공부를 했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 복음이 아닌 이 세상적인 것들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시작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마치는 이번 한 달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마치는 이번 한 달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하나님 앞에 맞춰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한 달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기도로 시작하였습니다. 성경으로 시작하였습니다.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믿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해주세요. 자기 안에도 그런 이율 배반적인 모습이 보이면서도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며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그래도 심판받아야 돼, 저 사람은 그래도 소망이 없어, 아버지 하나님이 깨끗하다는 것을 내가 더럽다 속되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없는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것이 있다며 회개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감정을 쳐서 복종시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여 기도로 묻고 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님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것 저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자기가 무엇을 두고 회개해야 될지를 깨닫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영적 침체를 이야기하기 전에 자기 마음 가운데 얼마만큼 성령을 간절하게 부르짖고 찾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 의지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 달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현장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이 위로부터 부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구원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영적인 침체와 모든 판단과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교만한 것들, 그리고 내 안에 영적으로 바리케이트를 치지 못하고 사탄의 운동장으로 사탄의 장난감으로 전락하고 있는 모든 부분들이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강건케 될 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튼튼하게 굳게 서게 될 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은혜 교통 역사하심이 이번 한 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철저히 회개하며 성령의 민감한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목도하고 영적인 역전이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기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